알리신잡이에요. 다양한 해외 직구 사이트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과 품질 좋은 상품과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상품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신기한 상품들까지 다양하게 소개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시죠. 첫 번째 상품, 유에스비-C 케이블이 탑재된 미니 SSD 외장 케이스입니다. 엠 투 NVMe SSD 이이삼공 전용 제품으로 유에스비 삼 점 이 속도 지원합니다. 기존 SSD 케이스와 달리 상당히 작은 크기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이이삼공 규격의 SSD 탑재되는 모델입니다. 데스크탑에서 일반적으로 쓰는 에스에스디는 이팔공 규격을 사용하고 해당 제품은 스팀덱과 같은 소형 게임기에 주로 탑재되는 이이삼공 규격의 에스에스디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크기, 휴대성을 확 줄여 이동성이 좋고요. 콤팩트한 크기로 가지고 다니기에도 딱 좋은 사이즈 제품입니다. 데이터 백업용이나 아이패드, 아이폰과 같은 디바이스에 외장 전용 백업 storage로 사용해보세요. 최대 이 테라 SSD 장착 가능합니다. 두 번째 상품, 이이삼공 규격의 WD NVMe SSD 제품입니다. 앞서 소개하는 미니 SSD 외장 케이스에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보통 스팀덱, 에이서스 로그, 서피스 프로나인에서 사용하는 규격입니다. WD 제품으로 에스엔 칠사공과 에스엔 오삼공 모델 판매 중에 있고요. 해당 WD 제품은 중국에서만 생산하고 판매하는 모델입니다. 에스엔 오삼공은 피씨아이 삼 점 영 제품이고 에스엔 칠사공 모델은 피씨아이 사 점 영 모델입니다. 해당 제품 구입 후 앞서 소개한 케이스에 호환 가능합니다. 또한 스팀덱, 에이서스 로그와 같은 휴대용 게임기에 장착 가능합니다. 공간을 최소화한 일부 제품들이 사용하는 인터페이스 제품이라서요. 최근엔 이처럼 전용 케이스들도 작고 예쁘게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외장 SSD 많이 이용하실 텐데 작고 휴대성 좋은 녀석 만들어 보세요. 세 번째 상품, 샤오미 정밀 드라이버보다 훨씬 더 좋은 제품입니다. 이미 사 볼트 미니 전동 드라이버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제품이죠. WORX 제품이 신제품인 더블유엑스 이사이 모델을 여름경 출시를 했습니다. 전작에 비해 조작성이 좋아졌고 기능도 한층 더 개선되었죠. 칠 단 토크로 정밀 미세 드라이버 환경부터 나무, 드릴 역할까지 됩니다. 작은 녀석 하나로 올인원 형태로 가정 환경 모두 커버 가능합니다. 자동 엘이디 조명, 퀵 통한 비트 빠짐 방지, 전원 스위치 채용 등 전작에 없었던 기능을 대거 탑재를 한 모델입니다. 이미 사 볼트 시장에서 대적 상태가 없을 정도로 인기 높은 스펙입니다. 현장이나 공구 다루는 분들도 극찬하는 제품입니다. 가정에 하나만 있으면 모든 환경에서 두루 사용하기 좋은 모델입니다. 자체 할인만으로 괜찮은 금액에 구매 가능합니다. 네 번째 상품, 한때 인케이스에서 이런 제품 많이 출시를 했었는데요. 현재는 인케이스란 브랜드 자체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졌네요. 십일 인치와 십삼 점 삼 인치 휴대용 device sleeve bag입니다. 디자인 인케이스 제품과 흡사한 형태로 가장 베이스에 가깝습니다. 노트북, 태블릿 수납과 함께 각종 액세서리 함께 수납 가능하고요. 폭도 불과 사 센티미터 정도 밖에 되지 않아 상당히 슬림합니다. 전면 대형 포켓을 통해 스마트폰, 충전기, 케이블 등 많은 액세서리 수납 가능하고 손잡이와 어깨끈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은 액세서리 가지고 다니기에 좋고요. 부드러운 소재로 기기 손상을 주지 않는 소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제품 가격대 저렴하게 하나 가지고 있으면 보관용으로도 참 좋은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 미니 피씨에 대한 인기가 이번 행사에서 독보적인데요. 많은 엠백 씨피유를 탑재한 제품들 중 어떤 걸 선택할지 고민이라면요. 소개하는 GMKtec 지쓰리 모델 구입을 추천합니다. 팔 기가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와이파이 식스와 블루투스 오 점 일을 탑재하고 있는 모델은 몇 개 없습니다. 대부분 와이파이 파이브만 지원하는데 가정에서 와이파이 식스 공유기 사용하는 조건의 속도 비교하면 와이파이 파이브와 와이파이 식스 쾌적함과 속도 차원이 다릅니다. 그만큼 속도 빠르고 쾌적한 연결 속도까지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중복 투자하지 않는 게 좋겠죠. 인텔 아이 파이브 사천 번대 성능 정도의 성능 보여주어 활용성 좋습니다. 스마트폰, 태블릿만 이용하는 분들이 가끔 윈도우 필요할 때 안성맞춤 제품입니다. 가격 저렴하고 퍼포먼스 나쁘지 않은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 충전 스테이션 제품 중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이번 행사 때 백육십 와트 상품과 이백육십 와트 상품 구매도 했네요. 본문에 백육십 와트, 이백육십 와트 상품 각각 구매 링크 남겨드려요. 최대 십오 와트 무선 충전 단자와 다섯 개의 충전 포트를 제공합니다. 백육십 와트 제품으로 단일 최대 피디 육십오 와트 지원과 피피에스 사십오 와트 지원합니다. 유에스비-A, 유에스비-C, 피디 삼 점 영 포트 총 다섯 개를 제공하고요. 대형 엘시디 디스플레이 통해 각 포트별 출력, 전압, 볼트 제공합니다. 책상 위에서 여러 디바이스 동시 충전용으로 탁월하고요. 무선 충전까지 제공해 활용성 상당히 좋습니다. 노트북과 같은 고출력 장비가 없다면 백육십 와트 제품이면 충분하고요. 노트북 피디 충전까지 사용한다면 단일 최대 피디 백사십 와트 지원하는 이백육십 와트 상품 구입을 추천드려요. 두 용량 상품 모두 한국형 플러그 상품 제공합니다. 일곱 번째 상품, 리눅스 기반 중 가장 좋은 스펙 제품입니다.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 쓰고 있는데 굳이 또 산 이유는요. 카플레이 모니터를 즐겨 구매하고 있기도 하지만요. 자동화면 밝기 기능, 지피에스 연결 없이 티맵 이용이 좀 더 편합니다. 에이피 코어 개수 문의하시는 분 계셨는데 오에스 자체가 무거운 안드로이드 기반 환경에서는 팔 코어도 그다지 쾌적하지 못하는데 반해서요. 리눅스 기반은 듀얼 코어만 되어도 상당히 쾌적하게 구동됩니다. 잡다한 기능 필요 없고 포케이 블랙박스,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티맵 이용만 하신다면 리눅스 기반 제품이 훨씬 빠르고 쾌적합니다. 여기에 자동화면 밝기 설정이나 비티 오디오 설정도 간단합니다. IMAGEBON 최상급 라인 제품인 에이치 십삼 플러스 제품입니다. 참고로 신규 세 가지 유아이 적용되었는데 이전 모델엔 제공하지 않는답니다. 여덟 번째 상품, 팔십칠 키 배열의 알루미늄 로우 프로파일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거치할 수 있는 공간 제공합니다. 다양한 컬러 선택 가능하고 청축, 적축, 갈축 선택 가능합니다. hot swap은 지원하지 않는 모델입니다. 알지비 백라이트 제공하며 유무선 블루투스 기반 작동합니다. 로우 프로파일 스위치 채용에 장시간 타건 시 손목 편안합니다. 디자인이나 박스 패키징 보면 로지텍 제품을 많이 카피한 모습입니다. 노브 다이얼 채용, 멀티미디어 버튼 독립적으로 열 개나 제공합니다. 키보드 활용성은 상당히 좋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거치해서 사용하기 딱 좋은 환경이고요. 여기에 기계식 키보드로 등장한 만큼 타건감 좋습니다. 이 가격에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한 것 자체가 가격이 말이 안 되는 제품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 Essager 제품으로 후기, 평가 상당히 괜찮은 평가받는 제품입니다. 사이즈가 작아 휴대성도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노트북 충전용으로 사용하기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 이번 기본 할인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무료 배송으로 구매자들 보면 일주일에서 이십 일 내에 배송된다네요. 보통 배터리 탑재 제품들이 배송이 좀 오래 걸리긴 하거든요. 디지털 디스플레이 통해 배터리 잔량 확인 가능합니다. 일반 스마트폰, 태블릿용으로도 가능하고요. 만 오천 밀리리터 용량의 피디 육십오 와트 지원에 노트북용으로 구입했네요. 아무래도 용량보단 이동성을 중시하는 성향이라 딱 사이즈 좋습니다. 가성비 좋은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열 번째 상품, 태블릿과 노트북에 도킹되는 식스 in one 멀티허브입니다. 일반적인 멀티허브에 비해 작은 크기를 갖춘 제품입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식스 in one 제품으로 좀 더 실용적이라 할 수 있겠네요. 유에스비 삼 점 영, 포케이 에이치디엠아이, 에스디, 티에프 카드 슬롯 제공, 이어폰 단자, 그리고 피디 백 와트 충전 포트 탑재한 모델입니다. 비슷한 기능의 제품들과 비교해도 한층 더 작은 크기이고요. 맥북이나 아이패드 측면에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되어 있는데요. 비슷한 두께의 안드로이드나 노트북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확장 포트가 부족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딱 좋고요. 무엇보다 크기가 작아 휴대성도 참 좋네요. 가격 저렴한 편이며 추가 확장 포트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열한 번째 상품, 디자인, 유아이, 시인성 뛰어난 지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가격도 저렴한 데다 유리반사 형태 제품이 아니어서 시인성 상당히 뛰어난 제품입니다. 전방 시야 방해받지 않는 디자인 형태로 대시보드 끝에 놓고 쓰세요. 지피에스 기반으로 속도나 시간 빠르게 연동됩니다. 최근엔 오비디 기반 제품도 등장을 했습니다. 유리반사 형태가 싫고 운전에 방해된다면 이 제품 추천합니다. 속도, 나침반, 무드 조명, 시간, 지피에스 위성수, 고도, 가속 알림, 운전거리, 피로운전 알림 등 다양한 정보 제공합니다. 낮이나 야간이나 눈부시지 않고 선명한 화질 제공합니다. 칠 일 배송에 저렴한 금액으로 누적 판매 많은 제품입니다. 열두 번째 상품, 판매량 일만 건 이상, 평점 사 점 구 점 이천사백칠십칠 개의 리뷰 제품입니다. 참고로 플스파이브 지원합니다. 무브스피드사의 NVMe 엠투 SSD 제품입니다. 알리 제품 중 평가와 사용 후기, 리뷰가 가장 좋은 브랜드고요. 현재 판매 중인 상품은 피씨아이 사 점 영 제품으로 max 칠천오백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품과 오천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품으로 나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칠천오백 메가비피에스 일 티비 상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해 소개해드려요. 피씨아이 사 점 영 칠천오백 메가비피에스 속도를 제공합니다. 삼 년 에이에스 기간을 가지고 있고요. heat sink 사은품으로 제공하고 있네요. 낸드 플래시 와이엠티씨 티엘씨 칩 사용하고 맥시오 맵 일육공이 컨트롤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장 및 사망 이슈 없는 제품이며 DRAM-less 제품이에요. 데이터 백업용으로 괜찮은 가격대와 스펙을 갖춘 제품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